여기는 놀이터예요. 와우.
이게 집어서 던지는.
라면 먹을 거야.
음, 좋아. 오빠 엄청 넓지?
안녕하세요. 저는 다원이음터에 나와 있는데요. 다원이음터에서 친구들과 함께 놀아볼 거예요. 방명록을 적고 있어요. 네. 여기는 놀이터예요. 놀이터에서는 플레이스테이션, 고전식 게임기, 그리고 노래방, 반대쪽에는 보드게임까지 주민들, 학생들이 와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장비가 많아요. 한번 놀아볼게요. 여기는 바로 플레이스테이션 하는 곳이에요. 누워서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아주 편하죠. 여기는 바로 노래방입니다. 최신 노래들까지도 불러볼 수 있는 좋은 곳이에요.
Baby, I don't feel so good. Say things you never understood.
아이 뭐야, 왜 딴 데 보고 해? 왜 저래? 아야, 맞지 마.
네. 기현아, 우리는 할리갈리 하러 가자. 네.
이게 집어서 던지는 거야.
야, 니네 적당히 해라. 이렇게. 친구들아, 가야지.
네, 네, 갑시다.
이제 우리는 요리 교실에 갈 거야. 라면 먹을 거야.
예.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
오, 오, 냄새 쩔어.
오! 네, 여기는 요리 교실이에요. 여기에서는 뭐 주민들이 와서 또 요리를 해 먹을 수도 있고, 학생들이 기술가정 시간에 와서 실습을 해볼 수도 있어요. 보시면 저렇게 오븐, 가스레인지까지 있는 걸 보니까 여러 가지 음식을 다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초가 오 초다.
요.
잠시만요. <laughs> 아, 너무 뜨거운데?
우리 어제 어디가?
우리 이제 망고 카페 가볼 거야.
망고 카페가 어디야?
메인 디시 먹었으니까 디저트 먹으러 가야지.
음.
와우. 이렇게 망고 카페가 있어요. 이 망고 카페는 만화책도 있고 커피나 차도 마실 수 있는데 지금 코로나라서 친구들과 자유롭게 수다를 떨 수도 있고, 이 뒤쪽에 보면은 학교가 끝나고 시험 공부를 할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이 층에 가볼 거예요.
우리 순간 이동하자.
순간 이동하자. 하나, 둘, 셋.
이 도서관은 일반 도서랑 정기관 행물 그리고 디비디 열람 및 피씨 사용이 가능한 도서관이야. 그 일 층에는 어린이 자료실도 있으니까 꼭 가보는 걸 추천할게. <laughs> 여기선 조용히 해야 되니까 삼 층으로 올라갈게. 하나, 둘, 셋.
뿅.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제 삼 층입니다. 지금 오른쪽을 보시면 다원중학교하고 서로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지엑스룸입니다. 여기에서는 단체 운동이나 춤을 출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한빛고등학교 누나들이 지금 여기에서 춤을 추고 계십니다. 다음은 이제 지엑스룸 더 큰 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여기는, 오, 여기 왜 이렇게 커? 여기는
네, 여기, 여기도 지엑스룸인데 아까보단 규모가 더 커졌어요. 여기서도 아까처럼 춤을 추거나 아니면 단체 운동을 할 수 있어요. 이제 소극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니, 니 혼자 놀면 어떡해!
지금 소극장에 왔습니다. 여기가 여긴 극장입니다. 여기서 원하는 영화를 상영할 수 있습니다.
영화 보자. 영화 보자.
영화 보자. 여기 앉아서 이렇게 영화를 볼 수 있어요.
자리 너무 좋다. 야, 우리 이제 갈까?
그래.
그래, 이제 가자.
하나, 둘, 셋.
뿅! 짠! 여기는 삼백 명 이상이 공연 및 세미나 등을 할 수 있는 곳이야. 자, 이번에는 체육관에 가볼 거야. 체육관 가서 우리 뭐 할래?
농구 어때?
야, 너희 농구 잘하니? 짠! 여기는 농구, 탁구, 배드민턴 등 실내 운동이 가능한 곳이야. 어, 엄청 넓지?
준비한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야. 안녕. 아, 힘들어.